오늘 입대.
아니요, 3주 있다요. 한번 밀어.
아, 밀어줘?
마음대로 해주세요.
마음대로 해달라고?
어?
잠깐만. 아, 이름이 뭐야?
저 강태우입니다.
앉아봐. 아, 너 공부 열심히 했구나.
아니요, 저는 특성하고 다녀가지고 용접했어요.
혹시 그걸 누가 알려줬어? 용접이 돈이 된다는 걸?
아니요, 그냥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 용접이 돈이 돼. 진짜로. 아, 어머니신가 봐.
어머니가 군에 계셨대요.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진짜. 아, 어떠세요? 좀 아들이 이제 군대 가는데.
괜찮아요. 걔네들 다 군대 있는 애들.
아, 그쵸. 오늘 그냥 바로 밀어버리겠습니다, 그럼. 아, 예, 알겠습니다. 완전 빡빡이 밀어드릴까?
안 됩니다.
어머니께서 확 밀으라 그래가지고. 자, 가자. 근데 진짜 용접이 돈이 돼. 그러니까 먹고 살 걱정은 크게 안 해도 될 거야. 야, 근데 어머님이 너무 좋으시다. 보통은 어머니 너무 좋으시다 그러면은 맞아요, 우리 엄마 너무 좋아요라고 하는데 그냥 웃기만 하네요. 와, 머리 이렇게 짧게 민 적 있어?
평소에도 분위기 그렇게 있어가지고 용접할 때 약간 방해된 것도 있어가지고
응. 그러면 공병으로 가?
용접병 지원하려 했었는데 계속 떨어져가지고 그냥 빠르게 갔다 오려고 운전병 지원했어요.
그럼 용접 배운 친구들이 꽤 많은가 보다.
한 명밖에 안 뽑아가지고 뽑을 때마다.
아, 우리 형이 여기다 두 가닥은 남겨놨거든?
매력 포인트네요.
어, 뭐야, 포인트야.
<laughs>
근데 아들이 너무 착하게 생겼어요. 금방 끝나지? 입대 직전이라 어머니하고 시간 보내라고 빨리빨리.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아닙니다, 어머니. 형아, 사진 한 장 찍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잘 갔다 와. 건강하고.
네.
다치지 마.
아, 네, 감사합니다.
알겠지? 어머니 들어가세요. 반갑습니다.
팬이에요.
아, 오늘 입대.
아니요, 3주 있다요.
아, 그래? 그러면 머리가, 어? 뭐야? 사진 찍을까, 형이랑?
한번 밀어.
아, 밀어줘?
마음대로 해주세요.
마음대로 해달라고?
여기 다 친구들이래요.
아, 오늘 가는 애도 있고.
좀 멋있게 깎아주세요.
멋있게? 진짜 멋이 뭔지 알려줄게, 형이.
네.
3주에 어디로 입대?
여기요.
여기로? <laughs> 이름 뭐야?
저 이재원이요.
집이 어디야?
청주 오송이요.
오송? 오송 산다고?
네.
형 시골집인데? 형 청주 사람이야. 형 조치원에서 태어났어.
아, 진짜요?
어.
어?
잠깐만. 아, 눈 감아봐. 됐어, 가.
네? 이게 멋이에요?
이거지. 3주면 좀 자라있을 거야. 반가웠어. 3주에 입대 잘하고.
네.
알겠지?
사진 한번.
하나, 둘, 셋.
네, 진짜 잘생겼다.
야, 근데 야, 이 정도면, 야, 너.
다음에 오송에서.
아, 그래, 오송에서 보자. 입대 잘하고.
네.
입대하는 사람!
입대! 입대하는 거야? 너무 좋다. 앉아. 와, 오늘 왜 이렇게 덥냐? 아까까지만 해도 비 왔는데. 혼자 왔어?
아니요, 여기 가족들 사촌 형이랑 네.
사촌형? 여기 사촌형?
삼촌이랑 할머니랑 왔어요.
사촌형? 삼촌? 친누나. 야, 너 이쁜 누나를 두고 군대를 가? 보통 누나가 입대할 때 잘 안 오는데 누나한테 잘했구나.
그건 아닌데.
아, 누나 인스타 업로드 하려고. 샵 내 동생 군대감. 그럼 누나 말을 들어야겠다. 누나 몇 미리로 밀어줄까요? 3mm 콜. 모두가 원하니까 3mm. 너도 3mm? 이름이 뭐야?
남동현이요.
몇 살이야?
23살이요.
그럼 좀 늦게 가는 거네, 그지? 3mm. 집은 어디야?
원래는 익산에서 살았었는데 제가 떠난 지가 한 10년 정도 됐어요.
감포해수욕장. 아, 외국 생활했어?
외국에서 생활을 해서.
영어로 하려니까 내가 떨려가지고 지금.
한국말로 하시면 돼요.
외국 어디에 있었어?
미국에서 부모님이 회사를 거기로 발령나시고
미국? 아, 부모님이 거기다 회사를 세우셔가지고.
세우신 건 아니고 발령나셨어요.
그럼 누나도 미국에 있다 오신 거예요? 좋겠다. 형 미국 한 번도 못 가봤는데. 인앤아웃. 가든 파이브인가?
파이브가 있어요.
아, 파이브 가이스. <laughs> 가보고 싶었어. 지금 군대 가려고 한국 들어온 거야?
네, 맞아요.
아, 멋있다. 그럼 미국 어디에 있어?
앨라배마주
엘라베나.
앨라배마요.
엘라베마. 엘리베이터의 고장. 형이 잘 몰라. 이 정도는 남겨드릴까요? 이 정도는 남겨드릴까요? 그래서 머리가 뭐야? 아, 저 미국에서 와서 앨라배마 스타일. 근데 막 가고 싶지 않거나 그러진 않았어? 그럼?
원래는 안 그랬는데 마지막 날 되니까 가기 싫은 것 같아요.
이제 입대 직전이잖아. 1시간 남았거든? 네, 머리 잘 어울린다.
친하게
아, 그럼. 형 구독하고 있니? 괜찮아. 구독은 오늘부터 하면 되니까. 사촌 형, 저 구독하고 계세요? 아, 하시네. 누나. 아, 예. 구독은 오늘부터. 셋. 입대! Come on! 입대! 오늘 입대하자.
저 불필입니다.
제 입대! 제 입대! 둘, 셋. 둘, 셋. 둘, 셋.
아, 진짜 너무 팬이에요, 진짜.
아, 감사합니다.
손 떨려, 진짜.
둘, 셋.
아, 너무 좋아, 진짜. 미치겠어.
야, 이 미친 새끼야. <laughs> 내 귀에다 대고서, 아, 너무 좋아.
아, 진짜요. 아, 진짜.
아니, 입대 안 하는 새끼들이 이렇게 와 있는 거야.
여기 오늘 입대.
아, 입대 오늘. 둘, 셋. 오윤지 누구야? 오윤지 알아?
아, 알죠, 알죠.
아니, 아니. 아, 하트가 막 오는데? 어제 좋았어. 잘 갔다 와. 내가 가지고. 오늘 입대?
아, 입대 아니에요, 입대.
입대, 아, 입대 아니야? 맞아? 일로 와. 일로 와, 빨리.
야?
아, 어라이.
이름이 뭐야?
저 진수근요.
여차하면 입대 안 하려고 그랬어?
아니.
입대 안 해요 오늘.
부사관 준비생이에요. 부사관 준비.
아, 그래?
예.
부사관 준비하려면 뭐 확실하게 해야지.
예.
3mm.
저 6mm로.
어? 3mm?
예, 3mm.
오케이. 그리고 오늘 샴푸를 못하니까 여기 화장실 가서 좀 세수랑 해.
예.
알겠지? 부사관 준비하고 있어?
예, 육군 부사관.
해군 부사관 갈 생각은 없어? 해군 부사관이 제일 좋아. 형이 해군 출신이잖아.
한번 생각해볼게요.
배 타는 거 좋아해?
아, 배 타는 거 별로 안 해요.
그럼 udt 갈 생각 없어?
그거 생각 조금 했었어요.
udt 되게 좋아. 총 되게 많이 쏘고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 해외도 나갈 수 있고. 근데 부사관 준비생이면 얘가 언제 갈지는 모르는 거잖아. 그러면은 너 빡빡 안 밀게 형이.
예.
여자친구 있어?
네.
앞에 있는 친구?
아니요, 다른 친구.
근데 왜 딴 여자랑 왔어 여기를?
일하고 있어요.
아하. 근데 너 부사관 준비생인데 오늘 여기 왜 온 거야?
친구 군대.
아, 군대 간 친구는 머리 자르고 왔고.
네.
좋네. 보내러 왔다가 머리도 밀고 가고. 앞에 한번 보자. 여기까지만 밀어줄까 얘? 더 좀 보내고 싶어?
공부를 열심히 안 해가지고.
아, 공부를 열심히 하네? 이 새끼가 부사관이 장난이야? 열심히 해서 빠르게 부사관 입대를 할 수 있도록. 여자친구 놀랄 수도 있으니까 이만큼만 남겨줄까?
네, 아니요.
오늘 네가 머리 밀 거라고 생각했어?
아니요.
전혀 생각하지 못했지.
네, 시원하네요.
그래. 하나, 둘, 셋. 부사관 꼭 빨리 합격해.
예, 감사합니다.
잘 가.
예, 수고하세요.
아, 오늘 순식간에 4명을 밀었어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름이 뭐야?
저 이일진이요.
몇 미리로 밀까요, 어머니? 짧으면 3mm. 3mm요?
짧으면 5mm로 할까 그냥?
네.
5mm 해주세요.
5mm? 알겠습니다. 근데 내가 3mm로 밀어도 어머니 모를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자, 앞에 봐봐.
아.
<laughs> 오늘 아침까지 군대 갈까 말까 생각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오, 여기 와서 머리 자른다고 온 거예요.
아, 진짜로? 오늘 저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아니, 또 근데.
밥 먹어야 되니까 빨리 찍어주세요.
알겠습니다. 3mm. 오케이. 3mm. 오! 새끼 저거! 야, 너 오늘 입대야? 아, 그래? <laughs> 동기잖아, 이제. 얘 저번에 내가 밀어준 애거든. 이거 시계도 주는데, 원래. 아. 어머니 갈게요. 식사하셔야 되니까 빠르게. 어머니가 근데 이거 동영상으로 찍고 계신 것 같아. 인스타그램에 올리시려고. <laughs> 선우 밥 먹었어?
밥이 안 넘어가더라고요. 다 남겼어요. 하기 싫어서 죽겠다.
<laughs> 우진 여자친구는? 의진아?
예, 와, 없습니다.
아, 눈을 감고 있어, 지금.
잘 어울린다. 보니까 너 탈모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다.
아, 진짜요?
꽉 찼어. 어머니한테 감사해야 돼.
아, 실감이 안 나는데요.
실감이 안 나지. 근데 들어가서 한 3일 정도까지 실감이 잘 안 나. 근데 지금 이미 너는 동기생 중에 아는 애가 생겼잖아. 쟤 군생활 잘하거든. 형이랑 사진 찍자. 아니, 잘 어울려. 괜찮아?
네.
하나, 둘, 셋.
건강하겠습니다.
군생활 잘하고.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입대! 앉아. 어때?
너무 가기 싫어요, 진짜.
어?
심장 발락발락 뛰어요, 지금. 저 부속처럼 해요, 지금 사실.
좋아.
저 너무 가기 싫어요.
괜찮아. 가. 어떻게 또 이렇게 딱 만나냐?
아, 저거 보러 왔죠. 오신다 해가지고.
야, 네 입대 날에 맞춰서 우리가 온 거야.
한번 안아주십시오.
인사 잘하고. <laughs>
서울말 연습했어?
당연하죠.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요? 아, 저
이미 틀렸어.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갔다 와, 그러면.
네?
이따 연락해.
네?
네요. 반가워.
감사합니다.
오늘 거의 마지막 손님이 될 것 같은데요? 이름이 뭐야?
저 최수빈이요.
너도 운동했지?
네.
무슨 운동했어?
맨몸으로.
몸이 너무 좋은데? 여기서 3mm로?
3mm요.
왜 여기서 자를 때는 3mm 아니면은 빵미리야. 빡빡이는 좀 그렇죠, 어머니? 동생이에요? 삼촌이 오빠 머리 밀어줘도 돼? 생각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자, 3mm로 가겠습니다.
네.
그래서 그쪽으로 하고 싶은 거야?
특수부대 한번 지원해볼까?
아, 입대했다가 어머니 알고 계셔?
네. 네, 일단 경험해보라 해가지고 일단.
수영 잘해 혹시?
아, 저 수영 진짜 못해요.
아, 아쉽다. 수영 배울 생각 있어?
네.
수영 배워서 UDT를 가.
네, UDT로.
아, udt 가려고? 좋은 아들 두셨습니다. 훌륭합니다, 아들. 그리고 아까보다 지금이 더 나아. 더 짧은 게. 아니야? 어머니 더 낫지 않아요, 지금이? 근데 진짜 엄마 잘해. 군대 가서 첫 월급 받으면 그거 어떻게 할 거야?
부모님 조금 드리겠습니다.
방금 얘기했잖아. 엄마한테 줘야지.
아.
아빠는 안 드려도 돼. 아버지. 따로 통장 있으시잖아요, 그죠? 모르시는 거. K뱅크. 죄송해요. 근데 넌 뭐 군생활 너무 잘할 것 같아서 딱히 걱정이 안 된다. 다치지 말고 군생활 건강하게.
네.
반가웠어. 하나, 둘, 셋. <laughs> 어머니 들어가세요. 와, 그래도 오늘 짧은 시간에 많이 밀었어요. 네. 9명 밀었네. 돈 받을 거 그랬나? 사업으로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오늘 이렇게 논산훈련소 앞에 와서 입대하는 친구들, 예, 머리 또 밀어줬는데, 오늘 입대하는 친구들, 예, 군생활 건강하게 잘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형이 또 여기 올 테니까 입대할 때 웬만하면 머리 밀지 말고 와. 형이 밀어줄게. 알았지?